오늘은 디모데전서 1장의 참 아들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2절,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바울은 디모데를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관계에 있어서 두 가지 길이 있다고 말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4장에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 길은 하나는 스승과 제자의 길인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아비와 자녀의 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스승과 제자의 길을 걷는 이가 아비와 자녀의 길을 걷는 이보다 10,000배 정도 더 많다고 말하고 있죠. 바울은 아비와 자녀의 관계로 형제들을 대하기를 원했고 그와 같이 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에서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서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으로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니라. 바울 형제님과 형제들 간의 관계는 단지 복음을 가르치고 듣고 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 복음이 실질적으로 서로를 사랑하게 한 그러한 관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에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깊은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 형제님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바울 형제님을 간절히 보고자 한다는 그것으로 위로를 받은 바울 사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바울이 전하지 않은 잘못된 교훈을 거부하고 진리를 좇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을 알았기에 바울이 안심한 것을 알 수가 있죠. 시편 40편에 무수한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내게 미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 마음이 사라졌음이니이다. 시편 51편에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주님, 이 말세에 죄악된 세상에서 죄가 우리의 머리털보다 많더라도 우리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사 우리로 다시 일어서서 걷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도 이와 같이 아비와 자녀의 길을 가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도 이와 같이 복음의 능력, 서로 사랑함이 충만한 길을 걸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